빛으로 오신 예수님.
빛으로 오신 예수님.
아멘. 빛으로 오신 예수님. 빛으로 오셨다. 자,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을 따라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자, 이 말씀은 미가서 오 장 이 절의 말씀을 인용하였죠. 자, 미가서는 주전 칠백 년경에 유다에게 임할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전했던 선지자입니다. 이처럼 주전 칠백 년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오실 것인가에 대한 예언했던, 예언했던 사람은 미가 선지자, 또한 이사야 선지자, 이런 사람들이 주전 칠백 년경에 선지자였는데요. 오늘 본문 육 절의 말씀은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예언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베들레헴 에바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라. 그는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라는 말씀을 어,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적은 마을은 아니다. 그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실 것이다 라고 예언했는데요. 그 예언에 따라서 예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게 되었죠. 오늘 일 절 말씀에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어디에 이르러? 예루살렘에 이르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나셨지만 동방의 박사들은 어디로 왔냐면 예루살렘으로 왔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베들레헴과 예루살렘은 한 이십여 킬로 떨어져 있는 그런 거리가 되어 있는 곳이지만 이들이 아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나 보다 라고 바로 가지 아니하고 이들이 예루살렘을 찾아온 까닭은 예루살렘에 당시에 헤롯 왕궁이 있었기 때문에, 자 유대의 왕이 태어난다는 얘기는 한마디로 말하면 왕궁 근처에서 태어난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왕궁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동방의 박사들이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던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박사들이라는 것은 한번에 말하면 천문학자들입니다. 어, 천문학자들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천문학자들인 이 사람들이 한번에 말하면 따로 말하면 점성술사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음, 점성술사. 그러니까 하늘의 이치를, 별의 움직임을 따라서 관찰하고 예언했던 이런 사람들을 성경은 박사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원어를 보면 이런 사람들을 점성술사 또는 마술사 이런 사람들로 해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어쩌면 이 사람들이 동방으로부터 왔다. 보통 동쪽이라는 것은 어때? 해 뜨는 쪽. 어, 그래서 여기서 동방은 저 이란, 이라크 쪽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이란 쪽으로 온 그런 어떤 점성술사들이 야, 별을 보고 어때요? 분명히 저것은 메시아가 태어난다고 그랬는데 그분의 태어나심이 분명하다라고 이 점성술사들은 믿었던 것이죠. 그런데 실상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배척했지만 이방인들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믿고 있었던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박사들은 하늘의 별의 어떤 그런 모습을 보고 메시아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그들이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먼저 메시아의 탄생을 알고 경배하러 왔다라는 사실은 결국 예수님을 배척했던 유대인들과는 아주 큰 대조를 이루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오 장에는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걷지 못한 병자 치유 사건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 그 근처에 행각이 여럿 있었는데 그 행각에서 삼십팔 년 동안 그야말로 낫지 못하고 고통스러워하는 한 병자가 있는데 그 베데스다 연못이 어쩌다가 한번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확 움직이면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어떤 병에 걸렸든지 뭐 한다고 그랬습니까? 다 낫게 되더라 라고 그랬어요. 근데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그 누구도 집어넣어준 사람이 없어서 낫지를 못하고 그렇게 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 이 사람을 찾아갔죠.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 저 물이 동일 때마다 움직일 때마다 나를 넣어줄 사람이 없어 요대로 있네요. 음. 예수님이 결국 이 사람을 치료해 주시죠. 이 사람이 뛰어 걷고 우리 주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주변 사람들이 보고 깜짝 놀랍니다. 야, 저 사람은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되었던 삼십팔 년 동안이나 그 자리에 있었던 저 사람 아니냐? 어, 그의 부모들한테 물어봅니다. 장성하였으니 저 사람한테 물어보시오 라고 하면서 어, 내가 그인지 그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예수라는 사람이 나를 분명히 고쳐주었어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자 요한복음 오 장 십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음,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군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즉 이 사람을 고친 날이 안식일이었죠. 어, 왜 안식일에 고치냐라고 트집 잡던 유대인을 당하여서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삼십팔 년 되었던 병자를 고치면서 메시아 되심을 보여주었던 거죠. 이 일로 말미암아서 유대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모습. 그와 마찬가지로 동방의 박사들은 이방인들이잖아요. 이방인들이 오히려 메시아 오심을 알고 믿고 찾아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유대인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지금 어디 와서 얘기하는 겁니까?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얘기하겠죠? <clears throat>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어떻게 하고? 그의 별을 이 절에 동방에서 우리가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별을 따라왔다는 얘기입니다. 별을 보았다. 여러분, 여기서 별을 보았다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시각적으로, 시각적으로 오 저기 별 보인다 라는 그런 개념도 있지만, 그러나 이 보고라는 단어는 에이도 또는 오이다라는 단어인데요. 성경에서 무엇인가를 알다, 경험하다, 체험을 통하여 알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단어가 오이다라는 단어와 게노스코라는 그 두 개의 단어가 있는데요. 여기서 오이다라는 단어는 한마디로 인식하다, 뭔가를 이해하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단어가 여기서 알다, 아니 보다라는 단어인데요. 그러니까 이 동방의 박사들은 하늘의 별을 보고 별의 움직임을 보고 뭐 했다는 겁니까? 메시아가 탄생할 것을 내가 이해했다, 알았다, 깨달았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깨닫고 깨닫고 어때요? 그 별을 따라왔다는 얘기죠. 그저 무작정 별을 보고 쫓아온 것이 아니라 그들은 이미 뭐였어요? 그 별을 통해서 메시아가 올 것을 이해했고 알고 따라갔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 무작정 쫓아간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믿고 깨닫고 따라갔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단어가 보고라는 단어인 에이도 또는 오이다라는 단어인데요. 이렇게 해서 이 동방의 박사들은 예수의, 예수께서 이 땅의 메시아로 오심을 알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 누구한테 알려졌어요? 헤롯 왕에게 알려진 것입니다.
야, 그래서 왕의 모든 제사장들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고 물었던 것이죠. 즉 왕이 난다고 그러니까 왕이 난다고 그러니까 지금 헤롯 왕은 깜짝 놀랐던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두려움에 떨었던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이미 메시아가 오겠다라는 그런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전해 들었던 바 있었기 때문에, 아니 그 메시아가 드디어 왔단 말이야? 라는 어떤 그런 두려움 속에 헤롯 왕이 사로잡힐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자기가 왕인데 또 다른 왕이 태어났다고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겠어요? 자기의 목숨이 위험하다라는 인간적인 생각을 갖지 않았겠어요? 물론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정치적인 메시아, 정치적인 왕이 아니라 죄와 허물로 죽었던 인류를 구원해내시고자 하시는 그런 왕이시지만, 헤롯 왕은 그저 정치적인 왕으로만 깨닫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모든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을 불러 모아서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고 물어본 것이죠. 그랬더니 예루살렘에서 난 것이 아니고 어디서 난다고요? 베들레헴에서 납니다 라고 미가서 오 장 이 절을 인용해서 얘기를 한 것이죠. 이 사실을 동방의 박사들도 이제 알아듣고, 그리고 헤롯 왕도 알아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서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이 말은 거짓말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뒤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어때요? 이렇게 말한 까닭은 어, 십삼 절 말씀 보면 십삼 절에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뭐하라 하니? 죽이려 하니. 그러니까 헤롯이 박사들에게 나한테도 좀 알려주라 라고 얘기한 까닭은 그 아기를, 왕으로 나신 아기를 죽이기 위하여서 이렇게 얘기했던 것이지 가서 경배하기 위해서 그렇지는 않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여기서 경배한다라는 단어는 엎드려 절한다 또는 어, 입을 맞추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동방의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이제 베들레헴으로 찾아가서 결국 어때요? 그 별들이 멈춤을 보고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 모습을 보고, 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죠. 빛으로 오신 예수님. 예. 예수님 이 땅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죄와 사망 가운데 있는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지만 여러분, 헤롯은 이처럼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뭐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죽이려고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결국 무엇을 상징합니까? 헤롯은 어두움으로 상징되는 어둠의 세력의 대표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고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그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메시아였던 것이죠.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뭡니까? 빛과 어둠은 공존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 마음속에 영접하기 이전에 저와 여러분의 상태는 어떤 상태였어요? 그것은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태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창조하실 때에 어때요? 흑암과 공허와 혼돈 상태에 있었던 그런 어떤 인류의 모습, 이 모습은 우리 인간의 내면의 모습을 상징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여 흑암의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에 그 땅의 상태가 어땠다고요? 공허하고 혼돈스럽고 흑암이 깊음이 있었다. 깜깜했다는 얘기죠. 이것은 뭘 말합니까? 인간의 내면 상태. 인간의 내면 상태가 빛이신 예수님이 없을 때, 빛이신 예수님이 그 인간의 심령을 찾아오지 아니했을 때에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다고요? 흑암과 공허와 혼돈 속에 있었던 그런 상태였다는 얘기죠. 오늘날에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자들의 그 영혼의 상태는 흑암과 공허와 혼돈 가운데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겉으로는 멀쩡한 것 같지만 영적인 눈으로 본다 그러면 흑암 속에 헤매이고 있는 영혼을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공허함 속에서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지난 오 년 동안 우리나라의 마약 사건이 엄청나게 많은 그런 내용으로 어 이렇게 발각되기도 하고 정말 이렇게 되기도 하고 거래되기도 하고 이런 모습으로 뉴스를 통해서 우리에게 매스컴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약이 그만큼 통용이 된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입니까? 인간의 공허함을 달래보고자 마약을 사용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매스컴에서 아주 유명한 유명세를 탔던 한 연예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뭐 돈 아무개 이런 사람도 마약 때문에 검거가 되어져 가지고 요즘 곤욕을 치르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왜 그럴까요? 아무리 세상적으로는 성공하고 유명세를 탄다 할지라도 그의 심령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온전히 임하지 아니하면 여전히 그 사람은 흑암 가운데, 공허함 가운데, 혼돈 가운데 있는 겁니다. 이 공허와 흑암과 혼돈을 해결해 보고자 인간적인 노력을 아무리 한들 그건 해결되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람을 지으신 이가 사람의 속도 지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속은 결국 빛이신 예수께서 오셔야만이 흑암과 공허와 혼돈이 정리, 정돈이 되어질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영접한 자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한 우리의 상태를 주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흑암과 공허와 혼돈 상태에 있었던 우리를 빛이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우리를 너희는 세상의 빛이야, 내가 너희 안에 있잖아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빛이신 예수님을 영접한 저와 여러분들은 따라서 어때요? 사도 베드로를 입술을 통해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하나님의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하나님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이한 빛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불러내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 빛이신 주님이 우리를 성전 삼아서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빛인데 그 빛이 여러분 그저 그릇 아래, 말 아래 감추어져 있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서는 되지 않습니다. 그 빛을 등경 위에 비어서 비춰서 두어서 세상이 그 빛을 볼 수 있도록 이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빛, 즉 하나님의 선한 행실들을 드러냄으로 말미암아서 야, 과연 하나님이 살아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 여러분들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개천절이라고 우리는 빨간 글씨 공휴일로 지키지 않습니까? 하늘이 열렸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저희 여러분 심령 상태, 우리의 심령에 빛이신 예수님 오셨기 때문에 어둠의 문이 활짝 열려서 빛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오늘 하루 이 빛이신 주님을 우리가 널리 전하며 증거하며 흘려보내는 빛의 통로요 생명의 통로로 오늘 귀하게 살아낼 수 있는 왕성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